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는티비의 저는 안왕.
네, 저는 봄이다입니다.
네, 오늘은 복날인데요. 어떤 거 먹을까 고민하다가 조금 그 전에 뭐 통, 통닭도 먹고 그래가지고 닭은 조금 질려서 여름에 좋은 가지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얼큰한 순두부찌개 요거는 사온 거를 한번 데폈어요. 그리고 시원한 김치 이렇게 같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밖에 더 진짜 더워.
음, 안 나가봐서 모르겠다.
안 나가는 게 상책이다.
지금 여기서는 그렇게 안 더워 보이는데. 아이고, 언니 먼저 떠주나. 어이구,
두부.
고맙습니다. 됐어. 고마워. 맛있겠다. 얼큰하겠다.
응.
조심. 바지락. 음, 맛있어.
가지 먹어봐야지. 음. 가지전.
아, 얼큰하네. 맛있어?
음, 음,
음, 다행이다.
음,
애호박도 이렇게 하면 맛있대.
음, 음. 가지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순두부 살짝 싱겁다.
음.
그치?
조금 싱겁네. 매운맛으로 했는데.
음,
우린 또 얼큰한 순두부찌개 좋아한다, 야.
음.
그래도 맛있다.
음. 음.
역시 노브랜드 김치 너무 맛있다.
음.
음. 진짜 시원하다.
가격도 싸고
음.
국내산에다가. 음. 뭐야? 뭐야? 이것도 두 번 떨어뜨리기. 음. 확실히 복날에서 더운갑다.
음.
신기하다. 그 딱 정해진 날짜마다 되는 거야.
그래도 순두부 얼큰하다.
응. 좀 싱거워서 그렇지 맛있네.
음.
근데 역시 최고의 순두부는 옛날
음.
정식으로 자주 먹던. 김치 덜어줄까?
아니야, 괜찮아.
괜찮나?
아니, 언니가 불편한 거 아이가 혹시?
음, 나는 괜찮아. 한번 찍고.
음.
가지 맛있다. 밥에 쓱쓱 비벼가지고.
음. 음. 순이 요새 괜찮나?
모르겠다. 표정이 슬퍼 보인다.
아이고, 놀고 싶어서 그런가 봐. 노는 게 그래 좋을까? 어, 조개 맛있다.
언니 더 담을까?
음.
음, 오, 뭐야? 아, 물을 넣었다.
<laughs>
물컵. 아, 얼큰해.
이게 맛이 싱거운데 얼큰하다. 희한한 맛이다.
응, 응.
그죠?
가지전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응.
음. 완전 보람이 있구만. 음. 사람은 진짜 겪어봐야 안다더만은 그분이 그 좋은 분일 줄이야. 따로 고양이 사료까지 사가지고 주시는 중이었나.
응.
어.
그 뒤쪽에 또 오는 고양이도 있대. 그래가지고, 응.
아, 또 다른 고양이들이 있나. 음.
그래서 거기에 개집 두 개 갖다 놓고 거기에.
아, 그 개집 갖다 놓으신 게 고양이 들어가라고 갖다 놓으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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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게 좋은 분이셨나. 차만 좋은 거 타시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다 똑같이 살라고 한 사- 아이들인데 뭐 이렇게 이런 말씀하시더라.
아, 그래 마시구나.
응.
아이고, 되게 좋은 분이셨구나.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잘 먹네. 음. 가지 붙여놓으니까 맛있다.
응?
가지 붙여놓으니까 맛있어.
응.
가지가 이렇게 맛있다니.
나 가지 무침은 먹지도 않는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맛있네.
음. 채소 좀 많이 사가지고 나물도 좀 많이 무치고 애호박도 나고 가지도 나고 해서 먹자.
응. 응. 응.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잘 먹었다. 음.
너무 맛있다.
네, 여러분 오늘 아, 순두부찌개가 조금 싱거워서 약간 아쉬웠던 거 빼고는 담백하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지도 호불호가 강한 음식이라서 저도 막 엄청 좋아하고 그런 편은 아닌데 그 유튜버님 보고 따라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되게 맛있네요.
음,
가지에 그런 것도 있던데 가지 사이에 이렇게 그 그러니까 가지로 만드는 그거 뭐지?
음, 김치.
멘보샤 있잖아.
오, 맛있겠다.
그거 내가 어디서 봤더라? 누구 누가 만들었는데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거 되게 맛있을 거 어 그거 되게 맛있을 것 같더라.
가지로 멘보샤. 오, 그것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응, 응.
가지하고 기름이 잘 어울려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애호박전이나 가지 밀가루 살짝 묻혔다가 계란물 담가가지고 기름에 지글지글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 여름에 가지가 좋다잖아요. 네, 여러분들 복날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행복하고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